안녕하세요. 바쁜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과 시간 아껴드리는데 최선을 다하는 대출총리입니다. 오늘의 헤드라인 제 블로그와 함께 볼게요. 전세사기 피하려면 기사 들어가 볼게요. 전세사기 피하려면 채권자 관점으로 등기부등본 확인은 필수. 등본의 선순위 채권 유무 확인하고 계약서의 특약 명시 방향 고려해야. 이른바 빌라왕으로 대표되는 전세사기에 이어 오피스텔 임대 피해 사례도 속출하고 있다. 정부는 서울에 이어 인천에 전세피해지원센터를 여는 등 피해자 지원 대책에 집중하고 있다. 전문가들은 전세사기 피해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관점의 전환을 통해 임차인 스스로 안전한 거래인지 여부를 확인해야 한다고 조언한다. 우선 전세 사기를 피하기 위해서는 세입자가 아닌 채권자의 관점으로 거래를 살펴봐야 한다. 집을 구하는 임차인이 아니라 임대인이 주택을 담보로 자신에게 돈을 빌린다는 생각으로 계약을 바라봐야 한다는 것이다. 채권자의 관점에서 임대인을 채무자로 보고 채무자가 부채를 갚을 능력이 있는지, 담보가 충분히 안전한지 등을 확인해야 한다. 등기부등본의 선순위 채권도 살펴봐야 한다. 이 주택을 담보로 다른 사람에게 돈을 빌린 게 있는지 점검하는 것이다. 등기부등본의 을구 부분에 설정된 근저당권을 통해 이를 확인할 수 있다. 전세계약 체결 전 이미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다면 세입자의 보증금이 우선순위로 밀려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할 수 있기 때문이다. 국세 체납 여부도 필수 확인 요소다. 국세가 세입자의 보증금보다 선순위이기 때문에 자칫 문제 발생 시 보증금에서 미납세액을 제한 금액만 돌려받을 수 있다. 다음 달 일 일부터 보증금이 천만 원을 넘기면 임대인이 동의 없이도 미납 국세 금액을 확인할 수 있다. 단 임차인이 체납 여부를 열람하면 관할 세무서장이 열람 사실을 임대인에게 통지하게 된다. 전문가들은 계약서에 특약을 명시하는 방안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본다. 계약할 때 선순위 채권이 없다고 했지만 추후에 밝혀지는 경우 손해배상 청구를 한다거나 계약을 해지할 수 있도록 특약사항을 넣는 것도 피해를 막는 한 방법이라고 말했다. 전세가와 매매가 차이도 꼼꼼히 살펴봐야 한다. 주택가격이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보이는 상황에서 임대인의 의도 관계없이 깡통 전세가 발생할 수 있다. 매매가와 전세가가 삼십 퍼센트 이상 차이 나는 주택을 고르는 것이 좋다. 정확한 시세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계약을 담당하는 공인중개사 외에 다른 공인중개사를 만나 가격을 파악해야 한다. 여러 개의 부동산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하는 것도 좋다. 공정주택포럼 대표를 맡고 있는 경인여대 학과 교수님은 주변 시세보다 과하게 저렴한 물건이거나 특정 부동산의 시세가 과하게 낮다면 꼼꼼히 살펴봐야 한다고 말했다.
권민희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따스한 봄 새로운 보금자리로 이전 계획 중이신 전세 세입자님들에게 도움되는 내용이 아닐까 합니다. 전세 사기는 여러 번 다룬 적이 있고요. 또 재차 여러 번 더 반복해도 또 부족함이 없죠. 정보는 내가 아는 만큼 힘이 되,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정보를 꼼꼼히 파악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공인중개사님들께서 하시는 범위가 있습니다. 그 범위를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책임 여부를 물을, 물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내가 살 집, 우리가 가족이 살아야 되는 집이기 때문에 내가 해당 부동산에 대해서 공부하는 건 필수입니다. 여러분 항상 이 점 양지하시고 알아보고 공부하셔서 좋은 보금자리를 이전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 간단히 헤드라인 마칠게요. 선선한 공기에 상쾌한 아침입니다. 오후 기온은 어제보다 더 오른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일교차 많이 크니까 항상 건강관리 잘 챙기셨으면 좋겠고, 또 즐거운 하루 오늘도 활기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위원님들 화이팅 할게요. 위원님들 화이팅!